어, 오늘도 금바실농장 아, 나무 밑에 잡목 제거하고 풀 제거 작업을 했습니다. 이제 막 이제 마치고 예치기 기름 한 통 다 소비하고 원두막 그늘에 왔습니다. 일할 때는 상당히 덥더니 아, 원두막 밑에 있으니까 아주 바람이 시원하니 불어오고 아주 좋습니다. 아, 오늘 십 일차인데 아직 그래도 한 오 일 정도는 더 해야 되지 않을까, 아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아, 오늘은 음, 작업 아, 완료했습니다. 그리고 내일 또 아, 풀베기 작업은 계속 됩니다.